저번에 오지만디아스의 영상을 다루면서 조사를 하던 중에 로어셰크와 오지만디아스가 각각 진격의 거인의 인기 캐릭터 리바이와 엘빈에게 모티브를 제공했다는 얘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핵전쟁을 막기 위해 맨하탄을 쫓아내 핵전쟁을 일으키고 거인과 싸우면서 거인을 좋아하거나 때때로 거인을 이용하기까지 하는 그하고는 어떤 연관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친 김에 리바이가 왜 엘빈이 아닌 아르민을 선택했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아마 엘빈이 죽은 데는 리바이의 질투도 영향을 줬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K와의 일이 있었고 꿈에 취해 사는 엘빈을 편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도 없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엘빈이 죽기 직전 아버지에게 거인에 대해 질문을 하던 시기를 중얼거리는 것을 보고 마음을 바꾼 것을 보면 이것이 어떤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도 리바이는 엘빈이 죽기 직전까지도 거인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마음에 걸린 것 같습니다. 거인에 대해 뭔가를 알 때마다 엘빈은 혼자 이해할 수 없는 미소를 짓고는 했습니다. 리바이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죠. 그렇기에 만약 월 마리아를 탈환해서 지하실에 있는 거인에 대한 관점을 뿌리부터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엘빈이 아예 거인 생각밖에 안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여태까지 본인이 조사병단의 전투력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만약 엘빈이 초대형 거인을 갖게 된다면 본인의 도움이 이전까지보다 덜 필요하게 될 거라는 우려 또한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보다는 꿈을 포기해달라는 자신의 말을 듣고 심장을 바친 쪽이 좀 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크하고 얽힌 악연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도 하지만 지크를 향한 분노에는 혼자 찔리는 것도 있지 않을까 하고 추측해봅니다. 키가 크지 않은 편인 걸 의식하고 있던 리바이인 만큼 거인에 대한 질투가 평소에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リヴァイ、ありがとう。